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 꿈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헤로데가 죽자 꿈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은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아르켈라오스가 아버지 헤로데를 이어 유다를 다스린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그러다가 꿈의 지시를 받고 갈릴레아 지방으로 떠나 나자렛이라고 하는 고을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이로써 예언자들을 통하여 그는 나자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아베 마리아. 예. 어, 옆에 분들하고 잠깐 뭐 어떻게 이렇게 인사 좀 나눌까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어, 또 이렇게 한 달 만에 이렇게 뵙게 되니까, 어, 너무나 반갑습니다. 어, 평소에도 뭐 물론 느꼈지만 오늘은 아, 우리 봉사자들이 참 차분하게 전례를 잘 이렇게 이끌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봉, 옆에 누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전례가 이렇게 물 흐르듯이 잘 이렇게, 어, 되는 것 같은데, 뭐가 이, 영상이 잘 안 됐나요? 영상은? 예. 아, 그래서 우리, 어, 성가대도 그렇고 우리 전례부도 그렇고, 어, 각자 맡은 역할들을 봉사자들이, 어, 잘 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분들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고. 예.
어, 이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둘토 미사 체나콜로도 정말 우리가 성모님과 함께하는 그런 느낌을 더 두 배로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 삼월 달에는 우리가 칠 층에서 꼬맹이, 꼬맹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우리 초등학생들하고 유아하고 또 청년 고등학생들하고 봉헌식이 있었어요. 예. 근데 오늘은 청년들이 합니다. 한번 일어나 볼까요? 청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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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청년들 하는데 사실 우리 이 청년들은 청년 성령 쇄신 봉사회 봉사자들이 이제 대다수예요. 어, 그래서 저, 제가 이제 소임하고 있는 데서 가끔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뵙게 되는데 굉장히, 어, 성령으로 충만해 있으면서 신심, 신앙심도 돈독한 청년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와서 또 봉헌식, 부일기도 하고 봉헌식도 하고, 어, 청년들이 성모님을 이렇게 많이 사랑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도 또 자극을 받아서 우리 또한 성모님께 봉헌의 삶을 살고 또 혹시나 주변에 좀 청년들이 있으면은 한번 이제 체나콜로 교구에서 매주 토요일 날 열한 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서 같이 기도해 봐라. 예, 이렇게 또 권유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론은 우리가 백오십 번 암흑의 때 읽어봤잖아요. 이제 그것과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순 시기를 맞아서 성모님의 티없은 성심께 특별히 봉헌되는 성모 신심 미사를 봉헌합니다. 이 시간 성모님의 메시지 중에서 암흑의 때라는 깊은 묵상으로 우리를 이끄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단지 사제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성모님의 군대에 속한 모든 신자에게 주어지는 깨어있음에 대한 부르심입니다. 성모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이 메시지에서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사탄의 때, 사탄이 권세를 휘두르는 때이다. 과연 암흑의 때이다. 오늘날 우리는 인간의 문명이 절정에 이른 듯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가장 깊은 어둠 속을 겪고 있습니다. 어, 좀 그 전까지만 해도, 뭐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뭐 세계 이 차 대전 이런 이제 아픔을 겪고 우리 인류가 다시 이런 어리석은 이런 전쟁을 안 할 거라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더, 어, 전쟁이 더 뭐 격화되고 뭐 끝날 기미도 보이지 않고, 그래서 예전에 그 뭐 책으로만 들었던 그런 내용들이 오늘날도 이루어지고 있고, 더, 더 어떻게 보면 잔혹하고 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위력을 가진 무기들이, 어, 많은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구나. 더구나 우리는 지금 분단 휴전 상황이잖아요. 우리도 역시 이런 상황으로 본다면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 예, 그래서 뭐 근래에는 뭐 미사일도 나오고 경보도 울리고, 예, 이러다가 정말 전쟁이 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예, 걱정까지 들게 하는데, 어, 그래서 평화가 계속 유지될 것 같은 그런 착각 아닌 착각 속에서 살고 있었는데, 현실이 아, 그러지 않구나. 이 평화는, 어, 그렇게 자동적으로 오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오늘날 우리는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진리의 빛은 희미해지고 죄가 정상화되며 교회 안에서조차 혼란이 퍼지고 있습니다. 죽음의 그림자, 죄의 그림자, 증오의 그림자가 온 세상을 감싸고, 감싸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모님께서는 교회 안에서도 암흑이 퍼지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제들 일부가 세속에 물들고 진리에 타협하며 예수님의 몸이신 교회를 외면하거나 심지어 배신하고 있다는 아픈 고백을 하십니다. 그래서 루카복음 이십이 장 사십팔 절을 인용하면서 유다야, 네가 한 번의 입맞춤으로 사람의 아들을 배반하느냐. 오늘날에도 유다의 입맞춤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교회를 사랑하는 듯하지만 속으로는 그 교회를 세속의 원수에게 넘기고 있는 현실. 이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자성을 요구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무관심과 안일함으로, 때로는 교회를 향한 험담과 판단으로 작은 입맞춤 하나로 교회를 아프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성모님께서는 이 암흑의 때에 당신의 소중한 아들들, 즉 티 없는 성심에 봉헌된 사제들과 신자들을 모아 빛의 군대로 삼고자 하십니다. 이들은 세속과 죄의 어둠 속에서도 성모님의 빛을 받아 세상을 비출 이들입니다. 지금은 암흑의 때이지만 지금이 또한 너희의 때도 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메시지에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성모님의 성심에 위로를 드리고 묵주기도를 바치며 고해성사로 정화된 마음으로 미사를 봉헌하는 것이 바로 이 군대의 길에 함께 선 행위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이 성모 신심 미사를 통해서 새롭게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선택하겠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아프게 하는 입맞춤 대신 성모님과 함께 교회를 위로하고 보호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와 희생 그리고 사랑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성모님의 티없으신 성심께 우리 자신을 봉헌하며 암흑의 때를 밝히는 작고 충실한 빛이 되어 드립시다. 아멘.